달릴 준비 되셨나요? 속도를 즐기는 러너를 위한 벨롭 터보 스피드스터 R3. 카본 플레이트가 내장돼 폭발적인 추진력을 제공합니다. 한 걸음마다 반발력이 다르게 느껴지는 새로운 차원의 러닝화. 터보폼과 이중 midsole 구조로 부드럽지만 강한 탄성을 구현했어요. 착지 순간의 충격을 흡수하고 다음 스텝으로 빠르게 전환됩니다. 엔지니어드 메쉬 소재로 통기성이 뛰어나 장시간 러닝에도 발이 답답하지 않아요. 무게는 단 237g. 가벼움 속에 담긴 강력한 퍼포먼스. 마라톤, 트레이닝, 일상 러닝까지 완벽하게 대응합니다. 도심에서도 트랙 위에서도 스타일을 잃지 않는 디자인. 블랙, 네온, 아쿠아 컬러로 나만의 속도를 표현하세요. 러너의 에너지를 극대화하는 기술력, 당신의 한계를 넘을 순간이 지금입니다. 더 빠르게, 더 가볍게. 벨롭 터보 스피드스터 R3.